장기렌트 상담만 한 번 받아봤는데 내가 알지도 못하는 업체에서 끊임없이 연락이 온다면 네, 그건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팔린 겁니다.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장기렌트 업체들 사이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말인 거죠. 일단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고 마음에 들었던 A 중개업체에 연락처를 남기게 되면 개인정보 동의를 체크하겠죠. 개인정보 취급 방식을 살펴보면 개인정보를 어디서 관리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. A 중개업체의 딜러와 꾸준하게 상담을 받다가 차량을 계약하지 않고 상담을 종료하면 추후 몇 번 정도는 더 전화가 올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더 좋은 조건의 차가 나왔다거나 혹은 프로모션이 나왔다면서 같은 업체의 다른 딜러에게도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뭐 여기까지는 자연스러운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걸 체크를 했었을 때 이 개인정보를 보관하는 기간을 뭐 일 년으로 세우는 데도 있고 뭐 삼 년으로 세우는 데가 있는데 뭐 같은 업체에서 계속 연락이 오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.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합니다. A 중개업체는 더 이상 고객이 계약을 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되면 B 중개업체에게 단돈 몇만 원을 받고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. 아, 이거야말로 창조경제죠. 이때부터 비중개업체의 딜러는 어떤 업체라고 얘기도 안 해요. 안녕하세요, 장기렌터카예요. 계약 진행하셨나요? 원하는 차량 있으면 말씀 주세요. 제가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뭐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. 자, 이 이야기는 실제 제가 계약했던 고객들에게 정말 많이 드린 얘기기도 하고요. 물론 관계자들하고도 팩트체크가 된 얘기입니다. 여러분, 이거 범죄잖아요. 근데 이게 대응하기 굉장히 참 힘듭니다. 결국엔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남겨야 될 업체를 선정할 때만큼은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허위 광고만 하고 영업은 하지 않는 업체도 있어요. 고객 정보만 팔고 책임은 지지 않는 거죠. 저한테도 연락 많이 옵니다. 막 저희 디비 판매하고 있는데요. 한 개당 만 원, 뭐 삼만 원, 오만 원 뭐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요. 본인들은 영업도 안 하고 마케팅만 하는 겁니다. 그렇게 팔아버려요. 책임이 하나도 없는 거죠. 망해버려라.
진실의 방으로.